제가 약간 유치원 원장님들, 유치원 교사분들 이런 분들 교육할 때가 많은데 그분들한테 항상 말해요. 아이들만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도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를 해야 된다. 왜냐면 똑같이 뭐 공지를 전달하거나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교육을 해도 다음날 오면 적용이 안 돼 있어. 그럼 여러분 제대로 들은 게 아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을 많이 하는데 결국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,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종합적인 게 독서토론. 그리고 내가 아무리 기본적으로 수다쟁이의 엄마가 있으면, 그러니까 수다쟁이 주변에 어른이 있으면 아이의 언어 능력이 발달이 돼요. 계속 말을 걸어주고 듣는 것부터 해서 말 시키니까. 근데 엄마가 아무리 말을 많이 하고 잘해도 쓰는 어휘나 이런 게 내용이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일부러 책에서 이야기를 빌려오는 거. 우리가 옛날 어른들 옛 이야기 듣듯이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우리도 막상 너 나중에 뭐가 될 거야 라고 말하면 그냥 직접적이죠. 소설을 하나 읽어요. 소설이나 하나 이야기 하나 읽어서 자기계발서를 읽던가 거기서 보면은 막 사람이 고생했다가 성공한 이야기 나와요. 그걸 보면서 자연스럽게 그 맥락을 가져와서 너 힘들었던 적 있었냐? 이거 좀 잠깐 이렇게 극복했는데 너는 어떻게 극복할래? 너 앞으로 뭐 되고 싶니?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보다 그 매개체 하나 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높아질 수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책을 많이 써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언어 발달, 그리고 이 언어가 내 사고를 자극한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실제로 토론 제 수업 듣는, 정규과정 듣는 분 중에 책 안 좋아하는 분도 꽤 있었어요. 그걸 들은 이유는 대학원생인데 회의식으로 수업을 하거나 토의식으로 뭔가 하는데 못 끼겠더라. 내가 혼자 이렇게 공부하는 건 잘하겠는데 같이 뭔가 이야기하면서 뭐 하고 이런 거 너무 못하겠, 내가 끼지도 못하겠더라. 해본 적이 없어서 그거 배우려고 오신 분이랑 회사에서 막 부장님인데 직원분들이랑 독서 모임 같은 거 만들고 싶다. 너무 소통도 안 되고 이러니까 자기부터 해서 좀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고 싶다 해서 오셔가지고 하신 분도 있고, 그래서 책이 아니더라도 결국은 토론이 들어가면 대화와 소통 그게 포함되기 때문에 그걸 자극할 수 있는데, 근데 우리가 일상 대화를 좀 넘어서 깊이 있는 거를 책을 통해서 건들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